자, 좀 답변 속에 많은 걸 숨기시는 것 같은데요. 제가 좀 큰 질문 드리겠습니다. 감사원 헌법의 대통령 소속임에도 불구하고 감사원법의 독립을 보장하고 있습니다. 맞죠?
네.
자, 감사원은 그러면 누구로부터의 독립을 의미합니까? 이 독립은 누구로부터의 독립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독립한다, 독립성을 보장한다라고 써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대통령 직속기관이지만 대-, 직무로부터는 대통령부터 독립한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.
대통령으로부터 독립한다. 음. 그러면 어, 대통령으로부터의 독립은 특정 감사를 요구하거나 특정 감사를 훼방하거나 이런 거를 받지 않는다, 뭐 이런 뜻이겠죠?
뭐 요구는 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. 아까도 지금 나왔지만 뭐 사대강 관련해서 전임 대통령께서 지시를 하셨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했는데요.
자, 그럼 대통령이 감사를 요구하는 게 적절하다고 보십니까?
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그 제안을 하거나 요청할 수 있다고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. 감-, 국회에서도 어, 요구할 수 있고요.
아니요, 감사원장님. 법률에 의하면 감사를 요구할 수 있는 건 딱 네 명입니다. 네 기관인데 하나가 국회고, 둘째가 감사원 스스로고, 세 번째가 국민청원이고, 네 번째는 국무총리입니다. 대통령은 요구할 수 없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대통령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 볼 수도 있는 거고요.
<laughs> 아니, 대통령이 요구할 수 있는데 국민의 한 사람은 요구할 수 있다는 발언이 지난번에 감사원장의 대통령 직무 지원기관이나 뭐 이거하고 시즌 투 같아요.
광, 아니, 가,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지금 위원님, 위원님, 지금, 아니요, 그게 아니.
자, 조금 이따가 제가 해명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, 위원장님.